아니 무슨 안개가 이렇게 짙어. 어, 아니 분명 집 근처인데? 아, 이거 나무 캐러 나왔다가 길 헤매고 있네. 아, 집 어디야? 아니 멀리 안 나왔는데? 아, 집이 안 보여. 내가 일로 왔었나? 아닌데 이쪽으로 안 왔는데? 아 진짜. 아, 집이, 어? 뭐야? 어? 음, 이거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음, 이거 내 나무가 있으니까 잠깐만 나무를. 어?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아니 이거, 잠깐만. 우와, 아니 무슨, 아니, 이렇게 신기한 구멍이 있어? 아니 뭐야? 와,
신기한 구멍!
뭐야?
신기한 구멍!
뭐야, 뭔 소리야? 어? 아우, 야, 누가? 너 어디, 너, 너 어디 있다 왔어?
왜 여기 있어? 어? 집에 왔다 했지 여기.
너 집에 있었다고?
어!
근데 여기 왜?
누가 신기한 구멍을 찾았다 해서 너였구나!
아, 아, 아니 나는, 아 잠깐만. 아, 너 이렇게 안개가 짙은데 소리만 듣고 바로 여기 온 거야?
정확히 들렸어 나는. 신기한 구멍 소리가!
아, 아니,
뭐라고? 너도 같이 가자, 가겠다고?
아 무슨 소리야? 아니 나는, 아니 나는, 아니,
그럴 줄 알았어. 역시 너도 탐험을 좋아하는구나. 나도 그럴 줄 알았어 예전부터.
아, 아니 얘는 집에서 내가 신기한 구멍 딱 그 말하자마자 지금 그 소리 듣고 온 거야?
<laughs>
아, 얘 진짜 탐험에, 아, 탐험에 미친 아이네. 아니, 와, 진짜 대박이네.
그러면 그 구멍이 어딘지 알려줄래?
어, 어.
이, 어, 잠깐만.
아니 구멍 바로 여기 앞에.
어디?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 근데 구멍이 진짜 신기해.
여기가
내가 여기서 내가 여기 쌓고 올라가서 이렇게 봤거든?
지금 내가 뭐?
와, 아, 여기서도 이렇게 봐봐야겠다. 어우, 어, 이거 봐. 아, 이거 봐, 이거 봐.
아니, 아, 잠깐만.
되게 신기하지 않아? 왜, 왜, 왜?
이거는
음.
한 몬스터 같아. 자세히 보니까
몬스터? 어.
이거 골렘 아니야?
어? 어, 잠깐, 잠깐, 잠깐. 어, 그러네. 잠깐만.
이거 뭔지 몰랐는데 이거는 뭐지?
아, 잠깐만. 이거 그러네. 이거 크기도 그렇고, 모양도 그렇고, 골렘인데? 잠깐만. 큰 골렘, 큰 골렘 사이에 작은 골렘?
큰 골렘, 작은 골렘.
이거 뭐야? 근데 손을 잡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손, 손, 다 손을 잡고 있어. 아, 이거 뭐야?
어? 주술하는 건가?
이 밑에, 밑에 뭐가 있는 거야?
뭐지?
어, 구멍. 어, 되게 신기하긴 하네.
그 손을 잡고 있는 거지?
와.
잠깐만, 이 구멍
어? 응.
당장 들어가 봐야겠어. 어?
아, 아, 그래? 아, 그래.
어.
그럼 들어갔다 와. 난 집에, 하, 아이, 무슨 손을 왜 잡아, 우리가.
우리 같이 손잡고 여기 있는 이 사이좋은 골렘처럼 우리도 사이좋게 들어가야지.
아니, 아니, 나, 아니, 나는 안 들어갈 거야. 아, 싫어, 싫어, 싫어. 응.
뭐? 벌써 들어가고 싶다고?
어?
나도 지금 당장 들어가고 싶은데 하지만 준비가 필요해.
아니, 나는 안 들어가고 싶은데? 그 무슨,
뭐? 지금 당장? 아, 이렇게 보채도 준비가 좀 필요해. 어? 그러니까 좀 기다려봐.
아, 무슨 준비?
지금 이 상태로는 들어갈 수 없어. 그러니까 여기 앉아서 어?
어.
누구 오는지 안 오는지 망 보고 있어. 알겠어?
어, 그- 그래, 아, 아, 알았어.
난 금방 어? 집에 다녀올 테니까.
어, 그래.
와, 이거 근데 이거 어이, 내가 본 구멍 중에 가장 신기한 구멍이 골렘. 다녀올게. 망 보고 있어.
어, 그, 어, 그래.
에이, 여기 나 보고 있어. 망 보고 있으라니까.
아, 알았어. 빨리 갔다 와.
오케이, 다녀올게.
아, 아, 그래. 어이, 아, 나 안 가고 싶은데. 아, 근데 신기하긴 하네. 아이, 몰라. 아유, 갔다 오는데 좀 걸리려나? 아, 나 좀 쉬고 있자, 그러면. 아이.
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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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아니, 잠을 자, 망 보고 있으니까 잠을 자고 있어?
아, 미안. 아, 내가 나무 캐느라 좀 피곤해가지고. 아, 준비는 다 했어?
어. 준비는 아주 만땅.
음. 아, 근데 무슨 준비를 하고 온 거야?
아, 이거는 골렘 구멍이라는 거 알겠어?
어. 음. 아이, 그건 나도 이제 알지. 이거 골렘 모양 구멍.
하지만 우리 인간 형태로는 들어가지 못해.
음.
어? 이거 이거 봐.
어, 어, 그래?
그래서 하나의 물약을 가져왔지.
어. 물약? 무슨 물약?
이거 탐험하면서 얻은 골렘 변신 물약.
헉, 이거 먹으면은 골렘으로 변신해?
무려 한 시간 동안 골렘으로 변신할 수 있지.
한 시간 동안, 아, 오, 되게 신기하다.
자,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알았어. 그러면 나 먼저 먹어볼게.
당연히 이거. 아, 당연하지.
자, 한번 먹어볼까? 변신 물약. 하나, 둘, 셋. 오! 오, 된다!
이야,
와, 어, 누가?
이거 성능 죽이는구만.
너, 어, 그러네. 아, 맞다. 빨리 너도 먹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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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 오케이. 자, 한번 먹어볼까? 어? 뭐야?
뭐, 뭐해? 응?
아니, 물약을 한 개밖에 안 들고 왔네?
어? 뭐? 아, 아, 그럼 나, 나 혼자 들어가라고? 아, 안 돼.
그럴 줄 알고
어,
또 하나의 비장의 아이템.
뭔데?
바로 나도 골렘으로 똑같이 될 수 있어.
아, 그래? 뭐 다른 아이템도 있어? 골렘이 될 수 있는. 아, 그러면은 뭐 상관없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짜잔!
이, 이게, 이게 뭐야?
골렘.
아니,
골렘 옷.
아, 뭐야? 야, 이게 뭐, 아, 누가 봐, 이거 누가 봐도 골렘이 아니잖아, 근데. 아, 키도 작고, 덩치도 작고.
어? 아이, 그게 무슨 소리야. 딱 옆에 서도 누가 봐도 골렘. 응?
아, 너 누가 봐도 골렘 아니라니까? 너 누가 봐도 사람이야.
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충분해.
아니, 아, 충분한 거 맞아?
안 들어갈 거야?
아, 아, 아니, 아, 근데 잠깐, 야, 이거, 아, 이거 옷에서 냄새 나는, 아이, 아, 냄새, 아, 냄새 너무 나네, 진짜.
어? 아, 한, 한 두 달 안 빨았더니. 어?
아,
지금 냄새로 뭐라 하는 거야 지금?
아이, 아이, 됐어. 일단, 아, 몰라. 뭐, 너가 알아서 뭐 하겠지. 그러면은, 자, 한번 들어가 보자.
다음 들어가 보자 그러면.
오, 골렘, 어, 간다. 자, 하나, 둘, 어, 뭐야!
가자! 준비할게.
갈게, 나도! 어, 간다! 오, 오, 오! 어, 이거 뭐야? 와, 구멍. 어, 근데, 이게 어디야? 아, 누가, 아, 누가? 아, 뭐야, 뭐야, 기절한 거야? 어, 근데 잠깐만, 나는 왜 안 아프지? 어, 그러고 보니까 나 몸이 엄청 튼튼해진 것 같은데. <gasps> 이거 변신 물약이 진짜 골렘처럼 힘 세지는 건가 보네. 오, 대박. 근데 여기 어디야? 어? 뭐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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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오, 뭐야? 오? 어, 잠깐만. 혼자, 혼자 오셨어요?
예? 그게 무슨,
네. 아빠분 오세요, 아빠분.
아, 아, 아빠분이, 예?
근데, 아유, 이거 엄마 골렘 혼자 왔구만.
그 무슨 소리?
뭐 이리 급하다고 그렇게 혼자 오셨대.
예? 아니, 그게 무슨 소리세요?
잠깐만. 아유, 이, 이 꼬마는 기절해 있네.
아, 잠깐만, 이게 아빠 골렘, 엄마 골렘이라뇨?
아유. 예? 아이, 여기.
예.
아이, 모른 척 하시네. 아시잖아요. 여기 아빠 골렘, 엄마 골렘, 그리고 아이 골렘. 같이 오는 곳.
뭐야? 아빠 골렘, 엄마 골렘, 아기 골렘 구멍이에요?
예, 그래서 같이 온, 아이, 장난, 아이, 농담이 좀 심하시네.
아,
<laughs>
예? 아, 이거 뭐 하는 곳인데요, 여기?
여기, 아니, 그, 골렘, 아이, 그거 아시잖아요. 우리, 우리 골렘들은 그 예전부터 이런 아기 골렘들을 플레이어 모르게 비밀스럽게 크게 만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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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술로.
어? 아기 골렘을 바로 크게 만든다고요?
예, 당연하죠.
어, 어, 이렇게 지금 저처럼요? 아,
예, 아이, 우리
아, 근데 아기, 아,
아기 골렘이, 어휴, 구멍이 깊어서 좀 기절해 있네.
에, 이 아기, 아기 골렘 아닌데 어떡하지?
아니, 많이 놀랬나 보네?
예?
응?
아니, 아유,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아유, 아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아, 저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음, 음, 예.
잠깐만요, 이거 아기 골렘 좀, 예, 예, 뭐라고요?
에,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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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에요.
예, 야, 예.
근데 그, 그러면 이 아기 골렘 수술하나요?
아니, 당연하죠. 지금 수술대에 옮길 거예요. 아, 근데 아기 골렘이, 아니, 냄새가, 어, 뭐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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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씻기지 그랬어요.
예. 아, 근데, 아, 아니, 예?
엄마분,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 죄송해요.
아씨, 던져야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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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상한데?
흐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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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야? 어! 아니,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아주 튼튼하게 해줄 테니까, 예?
예.
걱정 마시고요. 응?
아니, 어, 예. 아유, 바로, 야, 야, 느가!
아, 아.
야, 야, 느가 빨리 저거 모자라도 벗어.
램램아.
너 모자 빨리 벗어. 너 아기 골렘인 줄 알아. 지금 너 수술한다니까.
아, 뭐, 뭐라고? 수, 수술, 수술.
야, 빨리 너 얼굴이라도 보여줘.
아, 오 분만.
어, 아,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저기요, 보호자분.
예? 예?
제가 이 아기 골렘 튼튼하고 아주 강인하게 수술시켜서 보내드릴게요.
예. 아니, 아니 그게 저기 그 이 아니, 아니, 지금 아기 골렘이 아니라 사람이야, 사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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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세요, 나가세요.
그 저 모자 벗겨 보면은, 아니 그 모자 벗겨 보면은 그 눈 뭐, 못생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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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얼굴 나오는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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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술, 저기요, 보호자분. 수술, 아, 저기요, 보호자분. 수술하려, 수술, 수술. 어허, 수술.
저기요, 잠깐만. 그러면 저 아이는 어떻게 나와요? 예?
제가 아이 수술시켜서 집으로 보내드릴게요.
아, 아, 아니,
자, 수술 시작합니다.
아이 모르겠다. 아이 일단 집에 가 있자. 어, 뭔 소리야? 아, 무슨 수술? 아, 이게 수술 소리야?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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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어, 이거 뭐야, 느가. 아이고. 아, 이거, 아, 너희 괜찮을까? 언제 오는 거야? 아, 못 오는 거 아니야? 아, 느가.
나와.
뭐야?
나와.
어? 느가! 어, 어, 아, 뭐야?
이게 안 나와? 그럼 내가 들어가지.
어! 어,
야!
어, 누, 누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아, 잠깐만!
어?
아이고! 아니, 골렘! 아니, 누가 너 골렘 됐어! 어!
골렘? 나도 알아, 이 골렘 된 거.
그니까! 내가 일어나라 했잖아. 아까 너 오 분만 더 잔다 해가지고 너 아기 골렘인 줄 알고 그 아까 무슨 의사 골렘이 너 수술시킨 거야.
뭐?
아, 잠깐만. 아, 근데 얘기 들어보면은 너 원래대로 못 돌아갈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돌아가? 너 원래대로 못 돌아가? 너 기다려.
어? 나, 나 왜? 나 왜?
어, 여기 있구만.
아니, 뭐, 뭐 하는 거야?
어?
너 이거 마셔.
응.
많이 마셔.
뭐야? 변신 물약 아니야 이거 아까 어떤?
골렘으로 변하는 변신 물약. 빨리 많이 마셔.
왜?
나만 이렇게 골렘이 될 수 없지.
뭐? 아, 싫어 싫어 싫어.
뭐?
아,
오케이. 그럼 이거 싫어?
아,
그러면 너 이거
이거 뭐야? 아우 냄새. 아 이거 아까 아 내가 입었던 이거 골렘 옷이잖아. 아, 왜?
이 골렘 옷 입고 당장 가서 나랑 똑같이 골렘이 되는 수술을 받아.
어? 아, 아, 아 무슨 소리야? 아 싫어.
뭐? 그럼 나만 골렘으로 지금 있어야 된다고?
아, 그 너가 들어가, 나 안 들어간다 했잖아. 그니까.
놀러 와 그러면!
아!
어!
아, 어디가?
이게! 놀러 와!
어, 무서워. 한 대 맞으면 죽겠다.
가만 안 둬!
어, 도망가!
가만 안 둬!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